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저희 한점 뭐 할까요?
아무거나 go.
어,
맥크리스니까 라자 하죠. 어,
오케이.
아무거나 go.
이거 배주현님 탱커 뭐 어떤 거 자주 하세요?
말이 없어.
잘해야 잘하시네.
나 올라운드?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메인탱 해주시면 안 되나? 내가 서탱 위주로 하는데.
다리에서 또 내려가. 그지 같은.
오케이, 오케이.
오, 와우. 상대 메르시 그냥 원챔이네.
함께일 때 우리는 강합니다.
치글러 메르시 원챔.
아, 여기 그냥 저 디바 할게요. 2층 많으니까.
윈디하게요? 윈디하면 맥크리가 딜하기 힘들 텐데.
아, 내가 케어하면서 할게.
괜찮아요.
물리면 말만 해줘요. 내가 케어하러 갈게.
4, 3,
조합만 맞추면 돼요, 조합만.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갑자기?
어.
자, 오른쪽 볼게요.
애들 여기 안 보이고, 겐지.
정면. 정면 라인. 라자, 라자 정면.
정면에 겐지.
자리야 피반. 나 힐 안 된다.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아, 나
필이 안 돼, 필이 안 돼.
자리야
죽어, 나 죽어. 아, 맥크리 잘 쏜다. 나이스.
상대 맥크리, 맥크리 필.
거점 우리가 거 먼저 먹었다.
백자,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메르시짤. 젠야타 짤.
자리야 피반.
나이스.
라인, 라인.
천천히 죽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잘한다. 방방이 존나 좋아하네, 우리가.
쪽에,
겐지.
벤치 피반. 아이고, 피반, 피반.
나이스.
라자 필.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컷.
야타짤.
궁 안 써도 돼. 궁 더 안 써도 돼.
메르시 짤.
나이스. 겐지 필.
백밥 빠지고. 빼요, 빼요.
어. 아, 앞에 밀어주자, 그냥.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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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제 나올 때 됐어.
이번에 궁 쓰지 마봐요. 나 그냥 자폭으로 한타 이겨볼게.
방벽딜이에요, 방벽딜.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라인 날려줄게.
라인 피봐.
게임 시작.
솔 뺐다. 나이스.
눈동자 빠졌다. 눈동자 빠짐. 겐지컷. 자리야 개피.
자리야 보는 중. 자리 피봐. 아이고.
잠깐만, 석양. 야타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맥짤.
자리야 보자.
메르시필. 메르시필.
컷.
메르시컷, 메르시컷.
야타 컷. 어딨지?
부활 돼요?
겐지 어딨어?
나이스. 어? 어이씨, 뭐야. 아, 한 대 치면 이제 부활 풀려?
나이스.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정면.
해피.
부활이 풀려버리는구나.
나이스.
어, 나 갇혔어, 안에.
점수 1대 0.
와, 그래. 그래, 이렇게 탱커진이랑 이렇게 잘해주면 씨발 존나 편하다고.
눈 크게 뜨고
여기도 그냥 저 디바 할게요.
얼어주네.
취향이 아니야.
우리 뭐 근데 뭐 지금 힐러가 뭐 많이 물리고 그런 건 없죠?
아, 없어요.
오케이.
겐지가 씨 병신이야.
5,
풀려요, 풀려.
장 풀림.
3,
그거는 원래 풀림.
1.
거리가 떨어지면 풀려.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런 게
일단 정면 볼게요.
힘싸움 한 거예요?
걔네 윈디다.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요?
힘싸움한데?
윈디 맥크리. 수면 빠졌고. 그냥 거점 먹자.
아나.
한명 나갔어요, 상대.
뭐야, 한숨 나갔는데?
맥크리 오른쪽 도는 것 같은데?
아나필, 아나짤. 아, 잠깐만! 맥크리스, 이씨. 아나 부활?
싸워, 싸워, 그냥.
아나 부활, 아나 부활.
확인.
오, 부활 thank you.
거점에, 거점에.
거점 먹어, 거점 먹어. 앞에 계속 견제할게요. 수면 빠지고.
Heal ban.
그냥 이제 아나 스킬 없어.
Heal 좀. 아, 들어왔어, 다시 들어왔어.
나 본다, 나 물린다. 메시 나 힐 줘야 돼.
메르시카.
디바. 디바 컷.
나 힐이 없어! 개아까비. 아나 뒤에 개피해요. 원통 뒤에.
확인. 그렇게 아닌데?
그러면 메르시가 붙었나 본데? 개피였는데 방금?
아.
뭘 하나도 놓치지 않아.
나이스.
아, 컷. 나이스.
와, 뭐야.
겐지. 쟤네 안 들을 생각이 없는데.
바람. 아, 안 죽네.
출격 준비.
위협 사격 죽였고.
야, 겐지 왼쪽으로 간다. 아니, 겐지래. 맥크리, 맥크리.
맥필, 맥필. 맥짤.
나이스. 정면 봐주자.
힐 좀 주세요.
애들 다 정면에 있어요. 겐지 필! 컷.
윈서퐁.
윈선 나 물러왔다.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아나 필. 아나 피반.
메르시 새끼 어디 갔지?
아, 터졌다. 방향 끝, 방향 끝.
사격 컷.
뭐해? 뭐야 이거 날라가.
필, 겐지 필.
윈스턴 피반.
아이, 씨발.
그냥 뺄까, 우리? 아, 빼자, 그냥.
겐지 피, 겐지 피. 아.
그냥 궁 쓰지 말고 빼자.
너프, 너프, 너프.
아, 죽을 거야.
짤먹이라 내가 어퍼컷 했어.
아, 이번에 궁 모아서 가면 되겠다. 지금 상대 뭐못 빠졌지, 궁?
아.
애기랑
네, 겐지, 윈스턴.
어, 좋됐다.
지금, 따로 잘리면 안 돼.
이건 사기야.
지금 상대 그러면 거의 궁 없을 거예요, 근데.
들어와봐요, 들어와봐요. 메르시 컷이에요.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상대 메르시 컷. 아, 들어오라니까 왜 안 들어와?
가보자, 가보자. 아, 우리가 너무 없어.
그냥 왔으면 됐는데. 어그로 내가 다 끌어가지고.
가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하나 컷.
메르시 없어 지금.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상대 맥피.
디바, 디바.
디바 개피.
겐지 컷. 뭐야, 씨발.
이거 잡아요.
메르시 컷.
디바, 디바 쳐봐. 일단 본다.
디바 개피. 총 하나. 컷. 뭐야, 병신아. <laughs>
너무 편하고.
승리.